무고죄입니다. 다른 이를 고발하고 증명하지 못한다면 고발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아내가 다른 남자와 함께 누워 있다가 붙잡히면 그들을 묶어서 물속에 던집니다. 단 그 남편이 아내를 용서해주면 왕은 그 남자를 살려주는 겁니다. 이 함무라비 법전도 너무나 오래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 한계는 유전무죄, 무전유죄입니다. 함무라비 법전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시피 눈에는 눈, 이에는 이죠. 196조에 보면 눈을 쳐서 빠지게 하였으면 그의 눈을 빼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197조에는 뼈를 부러뜨렸으면 그의 뼈를 부러뜨려라 라고 또 적혀 있습니다. 200조에는요, 이를 빠뜨렸으면 그의 이를 빠뜨려라 라고 역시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탈리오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탈리오의 법칙은 동해보복법이죠. 똑같은 해를 입었으면 똑같이 보복을 해라는 겁니다. 이게 동해보복법. 다시 설명하자면 피해자가 입은 피해와 같은 손해를 가해자에게 가하는 보복의 법칙을 탈리오의 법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탈리오의 법칙으로 알려져 있는 법 몇 조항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남의 자식을 죽게 한 자는 누구를 사형에 처할까요? 맞습니다. 그 자식을 사형에 처합니다. 무한 보복의 악순환 고리를 끊어내는 목적으로 이런 탈리오의 법칙이 만들어졌는데요. 여러분, 과거에 귀족이 평민을 상대할 때 이 평민들한테는 그 이상의 보복을 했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인류는 처음부터 농경민이 문명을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유목민이 정착을 함으로써 문명이 탄생을 했거든요. 유목민들은 굉장히 척박한 지역에서 살아남았는 사람입니다. 약탈이 난무했었죠. 약탈이 있는 곳에 뭐가 있습니까? 복수가 있죠. 그래서 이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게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탈리오의 법칙으로 알려진 함무라비 법전의 목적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아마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걸요. 이 함무라비 법전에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려는 함무라비 왕의 뜻이 그대로 내포되어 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의 제1조항 궁금하시죠? 놀랍게도 무고죄입니다. 다른 이를 고발하고 증명하지 못한다면 고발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죄 없는 사람을 고발했을 경우에는 사형이라는 최고의 형벌로 다스린다는 거죠. 과거에 보면 강자가 약자를 무고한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고려해서 함무라비 왕이 법전에 이 조항을 넣었다는 거죠.
또 함무라비 왕이 얼마만큼 사회적 약자를 배려했는지 이 조항을 보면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사람이 빚을 지고 있어요. 그런데 폭풍우의 신이 경지를 물에 잠기게 하였거나 홍수가 작물을 휩쓸어 갔거나 혹은 가뭄이 들어서 곡물이 자라지 못하였을 경우 이 채무를 갚을 수가 있을까요? 이자조차도 못 갚겠죠. 이때 함무라비 법전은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 해에는 그가 채권자에게 곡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 그 해의 이자는 지불할 필요가 없다라고 48조에 적혀 있습니다. 함무라비 왕의 약자 보호에 대한 의지가 담겨있는 법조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빚이 있는 채무자가 자신의 아내 혹은 아들이나 딸을 채권자에게 넘겨주었거나 이를 해서 그 빚을 갚도록 했으면 그들은 3년 동안 채권자의 집에서 일하고 4년째에는 풀려나야 한다라고 상한선을 딱 정해놓았다는 거죠. 만약에 이 조항이 없었다면 이 사람은 어쩌면 그 채권자 집에서 평생 동안 노예처럼 일했을 겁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함무라비 법전에는 최저임금 조항도 들어있습니다. 선원은 1년에 6그루의 옥수수를 임금으로 주고 일용 노동자와 목축업자는 1년에 옥수수 8그루를 받는다라고 239조에 적혀져 있습니다. 현대법과 같은 이런 최저임금이 3700년 전에 만들어진 함무라비 법전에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한 여자를 부인으로 취하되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면 그 여인은 그 사람의 부인이 아니다. 여기에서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면이라는 이 말이 내포하고 있는 것은 혼인신고입니다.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그 여인을 데리고 살 경우에는 어떤 법적 이득도 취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아내가 다른 남자와 함께 누워 있다가 붙잡히면 그들을 묶어서 물속에 던집니다. 단 그 남편이 아내를 용서해주면 왕은 그 남자를 살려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함무라비 법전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죄는 오늘날에 무슨 죄하고 비슷합니까? 간통죄죠. 그런데 이 함무라비 법전도 너무나 오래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 한계는 유전무죄, 무전유죄입니다. 똑같이 눈을 멀게 하는 처벌은 같은 신분 내에서만 적용되는 방식이라는 거죠. 198조와 199조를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아윌루, 아주 지체 높은 귀족을 말합니다. 평민의 눈을 멀게 하면은 60세켈을 지불하고, 만약에 노예의 눈을 멀게 했다면 그 절반인 30세켈의 은을 지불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귀족이 자신보다 신분이 낮은 평민이나 노예의 눈을 멀게 했다면 똑같이 안구를 적출하는 것으로서 그 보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금전적인 보상으로 모든 법적 해결이 끝난다는 거죠. 세 가지 계급, 귀족, 평민, 노예에게 각각 다른 기준을 적용했는 게 함무라비 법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의하고 실수를 구별하지 않았다는 거죠. 동일하게 법을 적용했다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건축하시는 분이시죠? 네. 그러면 선생님한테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허술하게 지은 집이 무너져서 그 집 주인이 깔려 죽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함무라비 법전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지은 사람을 깔리게 하겠죠.
아, 깔리게 합니까? 그렇죠. 죽으라는 거죠. 그 집을 지은 사람을 사형에 처합니다. 건축업자를 사형에 처하는 거하고 똑같죠. 만약에 허술하게 지은 집이 무너져서 그 집 주인의 아들이 깔려 죽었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건축업자의 아들을 사형에 처합니다. 수술 후에 귀족이 죽거나 눈을 잃으면 수술한 의사의 무엇을 자를까요? 왜 손을 자를까요? 맞습니다. 손목을 자르는데요. 요 손목이 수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손목을 자릅니다. 그런데 이 의사가 수술로 고의로 죽게 만들었을까요? 아니죠. 실수로 이 환자가 죽었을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함무라비 법은 고의나 실수를 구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함무라비 법전은 평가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적 복수, 혈족 간의 집단적인 복수, 그리고 귀족의 권력 남용을 제한하고 사회적 약자 보호책이 이 함무라비 법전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당시로서는 가장 문명화된 법이 함무라비 법이었습니다. 법이라는 것은 가장 문명화된 의식들의 총체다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법을 다루는 사람들은 가장 문명화되고 합리적이고 따뜻한 정의를 품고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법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함무라비 법전에는 법의 정의를 이렇게 새겨놓았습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지 않게 하고 사악한 자들의 악행을 없애며 손해 입은 자가 정의를 펼칠 수 있게 하는 게 법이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지금까지 알려진 법전 중에서 네 번째로 오래된 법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법전, 함무라비 법전에 영향을 주었던 법전, 바로 우르나무 법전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법전이라는 거죠. 이 우르나무 법전에는 법의 목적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공정하고 불변하는 책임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서 법전을 작성했다. 고아가 부자의 먹이가 되지 않고 미망인이 강한 자의 먹이가 되지 않고 1세켈을 가진 이가 1미나를 가진 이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법전을 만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함무라비 법전 상부에 새겨져 있는 이 부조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잠깐 이야기 나눌까 합니다. 함무라비 왕에게 정의와 진리의 법전을 준 신, 태양신 사마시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신 중에서 이 함무라비 왕한테 이 법전의 권위를 준 신, 사마시 신은 왜 태양신일까요? 왜 태양신이 함무라비 왕한테 법전의 권위를 주었을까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법으로 이 땅에 따뜻한 태양이 하는 것처럼 따뜻한 정의를 실현하라는 뜻이 아닐까요? 여러분, 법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세상에 살고 싶지 않습니까?